사월 칠일 전 세계 증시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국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일본 마이너스 칠 퍼센트, 그리고 홍콩은 무려 십이 퍼센트 하락. 이른바 트럼프발 관세 폭탄이 현실화되면서 주가 폭락 사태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사태가 관세 전쟁이 전면적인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최악의 시나리오까지도 배제할 수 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처럼 수출 의존도가 높은 경제 구조에서는 글로벌 경제 위기에 더 취약한 편인데요. 부동산 시장 붕괴, 경기 침체, 금융 불안이 한꺼번에 덮치는 디플레이션이라는 깊은 늪에 빠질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사태 어디까지 갈까요? 리먼 브라더스 사태란 미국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뉴욕 남부법원에 파산보호를 신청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의 시발점이 된 사건입니다. 당시 부채 규모는 육천백삼십억 달러로 서브프라임 모기지 부실과 파생상품 손실에서 비롯됐습니다. 당시 통계에 따르면 이천팔 년 구월부터 이듬해 오월까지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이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으며 특히 서울 지역은 삼 점 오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 천구백삼십 년 글로벌 경제 대공황 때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미국 맨해튼의 경우 평균 집값이 고점 대비 최대 육십칠 퍼센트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증시 하락을 촉발했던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는 정부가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강도 높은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 정책을 시행해 부동산 경기 침체가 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위기는 전염병 확산으로 인한 경제활동의 중단이 주원인이었는데 코로나 팬데믹 이전부터 이미 전 세계적인 저금리 기조로 유동성이 풍부해진 상황이었고 부동산 투자 수요가 늘면서 주택가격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전국 주택 매매 가격은 약 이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특히 세종시는 칠십이 퍼센트, 수도권은 이십팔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현재의 상황은 리먼 사태, 코로나 팬데믹 때와 다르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트럼프의 무차별적 관세 부과로 촉발된 주가 붕괴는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직전과 비슷한 상황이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업계의 한 전문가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는 단순한 외교 문제가 아니라 본격적인 관세 전쟁의 서막으로 부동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며 관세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못한다면 부동산 시장도 조만간 급매물이 증가하고 집값 하락이 본격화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